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자, 과자나 햄, 뭐 각종 음료수 같은 것들, 마트에서 사온 식품들 그 포장지 진지하게 들여다본 적 있으세요? 감미료, 뭐 아질산 나트륨, 합성 착색료 이런 이름도 굉장히 낯선 다양한 첨가물들이 봉지마다 써있는 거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주로 식재료를 가공하면서 첨가하게 되는 각종 화학 물질들인데요. 먹어도 된다, 뭐 많이 먹으면 안 된다 같이 이렇게 아직도 임상보고가 꾸준히 되고 있는 이 식품 첨가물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과자, 햄, 뭐 탄산음료 이런 거 또 간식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꼭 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자, 편리를 위해서 첨가하는 각종 첨가물들. 이 식품 첨가물은요, 식품을 제조 가공할 때 보존이나 색과 맛, 또 영양적인 가치를 향상시킬 목적으로 첨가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착색료, 보존료, 뭐 산화방지제, 팽창제, 산미제, 감미료, 향료 이런 거죠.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우리 아기 분유에는요, 엘글루타민산 나트륨 외에도 삼십 가지 종류의 식품 첨가물들이 들어갑니다. 또 잼의 보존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소르빈산이 첨가가 되고요. 햄, 소세지, 맛살에는 그 색깔을 붉고 선명하게 보이도록 하는 발색제로 아질산 나트륨 넣습니다. 또 도라지, 감자, 바나나 같은 이 과일이나 채소의 갈변을 막기 위해서 과산화수소를 첨가합니다. 또 두부에는 유화제, 뭐 단무지에는 사카린 나트륨, 뭐 어묵에는 소브산 칼륨 같은, 알고 보면 거의 모든 식품에 아주 다양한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이런 첨가물들은 이런 다양한 화학 물질로 만들어져 있고요. 또 우리 몸속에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될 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안전성 테스트를 거치게 돼 있고요. 또 하나하나 식품에 들어가는 그 양은 사실 안전 수준을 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법으로 사용이 허가가 되어 있는 건 맞고요. 또 모두 적정 테스트 다 통과한 거기 때문에 무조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루에 하나의 가공식품만 먹는 것이 아니잖아요. 여기 문제가 있습니다. 하루 종일 먹은 거 다 합쳐보면요, 함께 먹은 이 식품 첨가물이 엄청난 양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이어트를 위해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설탕을 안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눈에 확 띄는 문구가 바로 무설탕이라는 표현인데요. 이때 우리는 설탕 대신 넣은 이 인공 감미료 살펴봐야 합니다.
청량음료, 껌, 아이스크림 이런 데 설탕 대신 왜 단맛 내주게 하는 그 대표적인 인공 감미료가 아스파탐, 사카린인데, 이런 인공 감미료는 염증을 유발하고요, 또 신경을 손상시키고 비만을 유발하고 두통, 뭐 신경세포 흥분, 뭐 호르몬 분비 이상을 초래합니다. 아스파탐 과하게 섭취하면 암이나 신경 손상, 또 비만 같은 이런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고요. 또 사카린을 과하게 섭취하면 암 발생률이 현저하게 높아집니다. 특히 이 탄산음료를 통한 인공 감미료 섭취가 가장 많은데요. 하루 중에 마시는 음료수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인공 감미료를 비롯한 다양한 식품 첨가물들은요, 단맛, 짠맛, 그리고 색깔을 입히고 모양을 아주 좋아 보이게 꾸며주는 성분들인데요. 이런 성분들은 우리 입맛을 당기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짠에 길들여진 입맛을 바꾸기가 참 쉽지 않죠. 특히 이 단맛은 의존성이 강해서요, 자꾸 단맛을 찾게 되고 또 점점 강도 높은 단맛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첨가물들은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호르몬 분비 이상을 초래하고요, 자율신경을 교란한다는 보고가 지속적으로 발표되고 있어서 문제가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온 수많은 자율신경 실조 환자들의 예를 보면은요, 그 식사가 이 자연식 식사가 거의 없어요. 가공식품 엄청나게 많이 먹는다는 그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질병은 매일 먹는 음식 때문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음식의 문제가 없는지 살펴보는 것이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우리가 하루 중에 섭취하는 거의 모든 식재료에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다고 봐야 되는데요. 어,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데우기만 하면 먹을 수 있는 간편식, 또 뭐 가공식품 이런 거 구입 가급적이면 피해야 합니다. 과자나 비스켓, 또 사탕 같은 군것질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요, 이 포장지에 적혀 있는 그 성분 표시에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특히 단맛 내는 인공감미료, 나트륨 함량, 또 지방 함량 이런 거 꼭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저것 뭐 손이 가는 대로 막 가공식품 장바구니 가득 실어가지고 집에 풀어놓는 일이 반복이 되면은 아무도 그 건강 문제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자, 식품 첨가물을 좀 줄여보려면 이렇게 하세요. 두부나 단무지, 뭐 옥수수 통조림은요, 물에 헹구거나 또 물에 담가뒀다가 요리를 하시고요. 햄이나 소세지, 어묵은 끓는 물에 한번 데쳐내면 인공색소 줄일 수 있습니다. 라면도 마찬가지로 끓는 물에 면을 한번 삶아낸 후에 조리를 하세요. 또 요리하기 전에 이런 과정들 다 거친다면은 훨씬 안전한 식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무엇보다도 이 식재료 구입을 할 때부터 이 가공 포장된 거 말고요, 자연재료 그대로인 거 구입하는 것이 최선이겠죠. 이 재료 본연의 모습 그대로 있는 거 구입한다는 의미입니다. 야채나 과일, 뭐 나물 재료, 쌀, 면류의 이런 식재료를 생산지에서 가져온 모습 그대로 구입해서 요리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료나 기호식품도 식재료 그대로인 것을 활용해서 조리해서 먹는 것이 바로 건강식이죠. 단맛은 양파로 내고요, 뭐 짠맛은 조개나 해물류로 활용을 해보세요. 무설탕, 간편조리, 뭐 물만 부으면, 뭐 아니면 렌지에 데우기만 하세요. 뭐 이런 문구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식사를 바꿔야 몸이 바뀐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아, 식품 첨가물이 자율신경 교란시킨다는 내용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 식품 첨가물이 무언지 알아봤고요. 두 번째, 설탕 대신 인공감미료는 어떤지. 또 세 번째, 단짠 즐기면 자율신경 교란된다는 거. 네 번째, 식품 구입 때 신경 써야 될 거. 자, 다섯 번째, 우리 식품 첨가물 줄이는 방법 알아봤죠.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식품 첨가물 되도록 삼가하시고요. 건강한 식재료 섭취로 건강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이안의 건강톡톡, 다음 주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